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조하면 여러분들이 뭐 강조의 do라고 들어봤지. 이때 강조구문이라고 들어봤죠. 아, 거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어, 대명사 파트에서 배웠지만 우리가 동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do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지? 자, 동사를 강조하려면 그 앞에 do를 인칭과 시제에 맞게 사용한다. She do라고 안 한다. She does, he does 하지. 그지? 그녀는 너를 정말 사랑해. She does love you. 이렇게 하듯이. 자, 그러면 강조의 do는 강세가 있다. I know his name. I do know his name. 그지? 나는 정말로 안다 이 말이지. 그지? 너무 쉬워요. 근데 명사를 강조할 때는 very가 the나 this, that, ones 등의 뒤에 쓰여서 명사를 강조한다. 바로 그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그가 바로 그 사람이야. He is the very man. 이런 이때 very는 매우라는 뜻이 아니야. 바로 그라고 번역하는 거야. 적으세요. Uh, this is the very book I have been looking for. 자, 이것이 바로 그 책이야. 자, 바로 그 책이라고 적으세요. 여기 book 뒤에는 뭐가 생략됐어? that이 생략됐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요즘은 뭐 the very가 나왔다고 해서 꼭 that만 쓰지는 않아요. 어, 일종의 탈문법으로서 which를 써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 중학교 학생이거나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학생이라면 어, 선생님이 방금 한 말 못 들은 걸로 하고 that을 쓰도록 하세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교육계에서는 어, 학교에서 제도권 내에서는 뭐 이런 걸 굳이 따지고 있는 것도 선생님이 가슴이 아픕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그 책인데 I have been looking for. 내가 이, 이제까지 찾아오고 있던 그런 책이다 이 말이야. 바로 그 책이다 이 말이야. 자, 의문문을 강조할 때 on earth, in the world, the devil, devil 악마잖아, 그지? 근데 이게 도대체란 뜻으로 써요. at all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의문문에서 at all, 여러분들 at all 그러면 부정문에서 at all은 전혀, 조금도, 전혀 아니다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의문문에서는 도대체라는 뜻도 쓰여요. Whatever 등의 어귀가 어, 의문문에서 강조 어귀로 쓰이면 도대체 조금이라도의 뜻이다 이 말이야. 자, 한번 들어가 볼까? Why on earth are you weeping? 너 왜 어, 훌쩍거리고 있냐 이 말이지. 지구 위에 그러면 안 돼. 도대체라는 뜻입니다. 그지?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자, 출발. 오케이. 부정문을 강조할 때는 not 다음에 at all. 이때는 전혀라는 뜻이야. In the least도 마찬가지. 그 다음 whatever, in the slightest, by any means, a bit. 자, not 다음에 by no means 나오면 안 돼요. 알았지? Not 다음에 by any means가 나오는 거야. A bit, on any way 등은 부정을 강조한다. 자, he is not happy at all. 그는 전혀 행복하지 않다라는 뜻이 되고, 자, 그 다음 도치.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조금 할 말이 있어요. 알았지? 어, what are you reading now? 너 뭐 읽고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자, 그러면 의문문은 기본적으로 동사 플러스 주어라는 거야. 그지?
그렇지만 어, long live the king, 그지? 그러니까 오래오래 사세요, 그지? 어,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그 황제 폐하 만세 만세 만만세, 이 만살까지 살아라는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그지? 중국 영화 보면, 중국 영화 역사물에 보면 만시 만시 만만시 이러면서 그게 이제 오래 살아라 이 말이야, 왕 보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문장의 주어는 the king이 주어거든. 주어가 동사 뒤에 나왔어요. 그지? 그지? 그래서 부사, 동사, 주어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if I were rich, 내가 만약 부자라면 I could buy the car. 가정법 과거인데 if를 생략할 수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가정법 어, 가정법 어, 선생님이 강의할 때 이야기했었어요. if 생략하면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니까 I were 자리가 바뀌어서 were I rich라는 문장이 나올 겁니다. 그지? Were I rich, I could buy the car. 요거 조심해야 돼. 독해하다가 툭 튀어나오면 이건 또 뭐죠? 이런단 말이야. She did not say a word all day long. 그녀는 하루 종일 어떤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not a word를 앞에 낼 수 있어요. 그러면 not a word did she say. 자, 이렇게 did she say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적혀 있는 대로 she did 자리만 바꿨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학교 내신에서 말이야. 그지? 이렇게 주어지지 않고 그냥 빈칸을 채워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지? 자, 그래서 not a word 해가지고 did she say가 빈칸으로 나왔다. 물론 여기 이렇게 적혀 있을 때는 she하고 did 자리만 바꾸면 되는구나 하면 되겠지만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이 일반 동사의 의문문에서 늘상 강조하던 두더지 주둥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두더지 주둥이에요. 이 무슨 말이냐? Do, does, did. Do, does, did를 빨리 하면 두더지가 되지? 그리고 주둥이에서 주는 주어예요. 그 다음 둥이는 동사 원형이에요. 자, 그래서 두더지 주둥이 이렇게 외우면 여기 두더지 중에 과거형이니까 그녀가 하루 종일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려면 did가 나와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주어 she가 나왔고 동사 원형이니까 say가 그대로 나오는 거야. 그죠? Alright. 자, 이렇게 두더지 주둥이를 딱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 일반 동사가 도치가 될 땐 반드시 뭐라고? 두더지 주둥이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페이지로 가는데, 자, 도치가 이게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 그럼 나중에 선생님이 어, 지금 말고 조금 있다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텐데 잘 보도록 합니다. 자, he fell down. 자, 그가 이제 쓰러졌어요. 넘어졌어요. 그지? 자, 이렇게 뭐 높은 곳에서 밑으로 떨어져도 fall이지만 여기서 fall down 그러면 이렇게 걸어가다가 혹은 뛰어가다가 넘어지는 걸 우리가 fall down을 씁니다. 알았지? 자, 그래서 그는 넘어졌다는데 down he fell. down이 앞으로 갈 때, 그지? 그냥 he fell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if I were rich, 방금 한 것처럼 if 생략하면 자리가 바뀐다. 그지?
그래서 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지만 타동사인 경우 부사구 부정부사가 가면, 그지? 이렇게 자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자. I well remember his name. 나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자, well이 탁 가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do does 주둥이가 나오지? 그지? Do I remember his name? 자, I have never seen such a wonderful sight. 나는 그런 멋진 광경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never 부정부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가면 I have 자리가 바뀔 거예요. Never have I seen such a wonderful sight. 됐지? 자, I little dreamed. 요것도 do does. 왜냐하면 이 과거형이지? 그래서 little이 맨 앞으로 가는 거야. 나는 약간 꿈을 꾼 게 아니에요. 나는 거의 꿈도 꾸지 못했다. I should never see her again. 그녀를 다시는 못 볼 거라고는 저 거의 꿈도 꾸지 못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에서는 little이 앞으로 가니까 아까 선생님이 앞에 페이지에서 이야기했던 do does 주둥이가 발생한다. Little, 자, 여기 dreamed의 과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알았지? 물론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과거기 때문에 little이 탁 나왔다. 부정부사가 맨 앞에 나왔으면 아, 케빈 쌤이 이야기한 대로 do does 주둥이를 떠올리자. 그래서 do does 과거니까 did, I dream. 여기 dream에다가 또 ed 달면 안 돼. 알았지? 여기 과거형임을 표시를 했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것. 둥이는 동사 원형. Do does 주둥이. 됐지? 자, 그 다음에 not until 구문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조금 가서 해보고 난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이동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not until 구문이라는 게 있는데 자, 우리가 B 하기 전까지는 A 하지 않다. 이런 말은 B 하고서야 비로소 A 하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B 하기 전까지는 A 하지 않다. B 하고서야 비로소 A 하다. 자, 우리가 굉장히 친한 친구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물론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니라 너를 만나기 전까지는 진짜, 진정한 우정을 깨닫지 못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를 만나고서야 비로소 진정한 우정을 깨달았다. 아, 듣는 친구 기분 좋겠다, 그죠? 오케이. 아무한테나 그런 말 하면 안 되겠죠. 보는 사람마다. 자, 다시 너를 만날 때까지는 진정한 우정을 깨닫지 못했다. 널 만나고서야 비로소 진정한 우정을 깨달았다. 됐죠? 우리 남학생들 나중에 여학생들한테 작업질 할 때도 널 만나기 전까지는 진정한 사랑을 <laughs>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I did not realize, 그죠? Realize, 그 다음에 뭐 true friendship.
자, 여기까지 하면 나는 진정한 우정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야. 그지? 뭐 할 때까지? 널 만날 때까지. Until I met you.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I did not realize true friendship until I met you. 너를 만나기 전까지는 진정한 우정을 깨닫지 못했어요. 자, 여기에서 이 not과 until이 같이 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조심해야 돼. not과 until이 손을 잡고 문장 맨 앞으로 갑니다. 그러면 not until. 자, not until이 나오니까 not until 같이 손을 잡았다 그랬어. 그래서 나란히 온 거야. 그지? 그러면 until은 무조건 접속사기 때문에 I met you 얘가 같이 가! 이러면서 따라옵니다. 알았죠? 그래서 not until I met you 그 다음에 카마를 찍어주고 드디어 두더지 주둥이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여기 부정부사가 문장 맨 앞에 가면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야 돼요. 이걸 부정부사 문두 주동도치, 무슨 홍콩 영화 제목 같은데, 자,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야 돼. 그래서 I did가 이렇게 자리가 바뀌어가지고, 그지? 두더지 주둥이에 의해서 did I realize로 바뀌는 거야. 자, 물론 realize, I did not realize 동사원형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죠? 자, 그래서 did I realize 그 다음에 true friendship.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it that 강조구문이라는 게 또 들어갑니다. <laughs> It that 강조구문. It that 강조구문은 여러분들이 배웠잖아. 그지? 그래서 it 여기 과거형이기 때문에 is를 안 쓰고 was를 써야 되겠지? It was 그 다음에 not until I met you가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내려오니까 선생님 그대로 적어볼게요. It was not until 그 다음에 I met you. 자, 그러고 나서 it that 강조구문이니까 it was 그 다음에 that이 나옵니다. 자, 선생님이 구십오 강을 수업을 하다가 어, 이게 나오면 구십칠 강에서 할 거라 그랬는데 선생님 숫자를 착각해서 구십칠 강이 아니고 구십팔 강입니다. 여러분들 차근차근 듣다 보면 구십오 강에서 이게 잠깐 나왔는데 여러분들 교재에 선생님이 구십칠 강이라고 말을 실수했어요. 구십팔 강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구십팔 강을 듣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it was not until I met you. 내가 너를 만나고서야 비로소 진정한 우정을 깨닫게 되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지금 도치가 일어났지? 도치가 발생했어요. 도치, 필. 그지? 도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정상어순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정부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도치가 필 반드시 돼야 되는데 여기 부정부사가 더 이상 문장 맨 앞이 아니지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I realized. 자, did의 이 did가 없어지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d를 갖다 붙입니다. 자, 다시, 다시 잘 집중!
Did가 없어지면서 여기다 뭘 갖다 붙인다고? 과거형으로 d를 갖다 붙여요. 그래서 I realized true friendship 이렇게 하면 끝이야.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하는 걸 그냥 가만히 지금 지켜만 보고 있는데 어, 이 강의가 끝나면 연습장에 똑같이 이 문장만 받아 적어 놓고 연습장에 똑같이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해 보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다시 빈 프로젝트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not until이 나오거나 no sooner than이 나오면 도치가 발생하는데 아, 방금 본 거니까 한번 봐볼까? He did not know the fact until this morning. 자, 이거 A, B 표시해보자. 아, he did not know the fact. 자, know the fact를 우리는 A로 봐야 되겠고 그 다음 until this morning 요걸 B로 봐야 되겠어. 자, 글자 그대로 번역하면 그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이 말은 오늘 아침이 되어서야 비로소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not until 하니까 this morning이 같이 가! 이래서 따라왔고 두더지 주둥이! 그래서 did he know the fact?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아까 선생님 오른쪽에 적었던 it that 강조구문 속에 넣어버리면 이 녀석이 전부 어디로 들어가겠어? It was와 that 사이에 들어가겠지? 그래서 it was not until this morning that he knew the fact 하는 거야. 자, 이거 다시 한번 적어볼까? 여러분들 이렇게 삐져나오게 해가지고 한번 적어보세요. It was 그 다음에 not until this morning 그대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that 들어가고 자, 여기에 있는 not until this morning이 그대로 들어간다 이게. 그러고 나서 did he know는 어떻게 바뀐다? He knew로 바뀌어야 됩니다. Did he know는 he knew로 바뀐다는 거. 됐죠? Alright. It was not until this morning that he knew the fact. 오케이? 그래도 해석은 똑같이 오늘 아침이 되어서야 비로소 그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she had no sooner. 자, 이것도 앞에서 우리 한 거죠. 구십칠 강에서. 그지? 자, 그래서 어, she had no sooner seen him. 요, 여기에 있는 이 no sooner가 맨 앞으로 갈 수 있다는 거야. 그녀가 그를 보자마자 she burst into tears. 자, burst 하면 파열하다 보다 갑자기 팡 하고 터지는 거예요. The box burst open 그러면 그 상자가 팡 하고 터진 거야. 그지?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영화 시작될 때 보면 showbox 하는 거 있지? 그리고 갑자기 펑 하고 터지, 그게 burst야. 알았지? 그런데 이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갑자기 이제 눈물을 터뜨렸다는 거야. 그지? 눈물 속으로 파열했다. 이 말은 눈물을 터뜨렸다. 울음을 터뜨렸다. No sooner had she seen him than she burst into tears. 이해되죠? Alright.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구십팔 강의 강조와 도치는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구십구 강은 동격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할 텐데 이 부분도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알았